자, 합시다. 자, 많은 evolutionary가 evolution이 진화죠. evolutionary는 진화의란 뜻이겠지. 많은 진화 biologist 생물학자들이 자, argue 논쟁했습니다. that 무엇을 논쟁했냐면 자, 사람들이 develop 언어를 발전시켰다고요. 경제적 이유로. 자, 이 글의 논제가 뭐죠? 핵심어.
아,
일단 생물학자는 아니에요. 핵심어가 언어를 발달시켰다. 경제를 위해서 언어를 발달시켰다. 그럼 읽을 때도 경제를 위해서 언어를 발달시켰다. 그거 머릿속에 넣고 갑시다. 자, 우리는 거래할 필요가 있습니다. 무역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we need 우리는 필요합니다. 윤다 보이냐? 어. 우리는 만들어낼 필요가 있어요. 신뢰감을. 뭐 하기 위해서? 거래하기 위해서. 자, 근데 이 첫 문장을 쌩까고 하면 안 돼요? 얘도 똑같이 어떻게 하면 돼? 거래하려고 언어를 만들었다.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그렇지? 거래하려고 언어를 만들었다. 왜? 너 냄새야.
그러니까요.
어.
오징어 짠내.
아니야.
담배도 안 피웠네.
자, 해요. 자, 언어는 handy, 편리합니다. 뭐 할 때? 너가 are trying to conduct business, 사업을 하려고 할 때. 이것도 뭐예요? 거래하려고 언어를 만들었다 같은 내용이죠. 자, 두 개의 초기의 사람들, 두 명의 초기의 사람들이 not only A but also B네요. 자, 항상 하는 얘기가 not only A but also B가 왔을 때 A의 동사가 오면 B에도 동사, A의 to가 오면 B에도 to. 그래서 not only 다음에 agree라는 동사 왔고요. but 다음에도 동사 왔죠. 자, 두 명의 초기의 사람은 자, 세 개의 나무 그릇을 거래하는 걸 동의했을 뿐만 아니라 뭘로? 여섯 개의 바나나로, 여섯 다발의 바나나로 거래하는 걸 동의했을 뿐만 아니라 또한 규칙을 만들었다. 그럼 이것도 쌩까지 말고 규칙을 만들려고 언어를 썼다라는 얘기 혹은 거래를 하려고 언어를 썼다라는 얘기 같은 내용이죠. 어디 있어요? 또한. 자, 그리고 여기는 what절, what, 아니 의문사절이냐. 무슨 나무가 사용되었는가 그릇을 위해서. Where did you get the banana? 넌 바나나를 어디서 얻었는가?
자, that business deal. 그 사업 거래는, 이게 주어입니다. 그 사업 거래는 would have been, 언제입니까? 조동사 have pp 과거로 했죠. 그죠? 과거에 거의 불가능했을 수도 있다. 뭐 사용하면서? 오직 제스처를 사용하면서. 저기요, 조용히 좀 합시다, 너네요. 애기들. 자, 그리고 혼란스러운 소음을 사용하면서 불가능했었을지도 모른다. 이 얘기가 왜 나올까요? 언어를 만들어내기 전에는 무역 제스처가 뭐였다. 그래서 언어를 사용해서 이제 제스처 안 써도 되고 혼란 이런 거 안 해도 된다는 얘기죠. 왜? 웃기려고 한 게 아니라 여기 나온 거 보여준 거야. 그리고 자, 그것을 수행하는 것. 뭐에 따라서? terms가 얘들아, 이 단어 외워야 돼요. 1번 기간 알죠? 용어, 용어도 알죠? 3번 학기, 4번 조항.
1번 기간
물론 순서는 중요하지 않고요.
기간 용어.
기간, 용어, 학기, 조항. 기간, 용어, 학기, 조항. 자, 그러면 여기서 문장 일단 한번 자릅시다. 여기까지 하나의 문장이 나온 거예요. 자, 제스처나 복잡한 소음을 사용해서는 불가능했다. 그리고 그것을 수행하는 것은 뭐에 따라서? 그 조항에 따라서 수행하는 것은, 내가 왜 지금 이렇게 봤다가 얘를 지금 동사 처리하려고 했거든? 근데 동사 뒤에는 뭐가 와야 되죠? 목적어가 와야 되죠. 목적어가 온 게 아니라 전치사가 온 거야. 그래서 뭐야? 내가 그래서 크게 보려고 이렇게 한 거야? 보니까 여기 명사가 있죠. 그죠? 명사가 있고 여기 뭐가 온 거야? 과거 분사가 온 거죠. 그러면은 꾸미는 거죠. 그럼 동의된 조항에 따라서 그것을 수행하는 것은 어떤 신뢰감을 만들어냈다. 잠깐 타임이야. 여기서 동의된 조항, 앞에서는 뭔가를 조항을 만들었다 이런 내용 없었죠. 하지만 이 글의 핵심어가 언어잖아요. 언어를 통해서 뭐 했다는 얘기예요? 신뢰감을 만들었다는 얘기, 이렇게 이어서 생각할 수도 있겠죠. 자, 언어는 허락합니다. allow 다음에 to 쓰죠. 허락합니다. 뭘요? To be specific. 구체적으로 되는 것을 허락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대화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장소입니다. 자, 그래서 이 글의 주제는 첫 문장, 두 번째 문장이 주제 문장으로 볼 수 있겠죠. 무슨 내용이에요? 언어를 통해서 거래, 경제를 했다라는 얘기를 구체적 진술을 통해서 이야기를 한 거죠. 이해됐나요? 자, 그래서 우리 문제로 바로 봐볼게요. 빈칸 문제. 넣어봅시다. 많은 진화적인 생물학자들이 논쟁했다. 뭐 사람이 빈칸하다라고. 근데 뒤에서 우리 나온 뒤에 문제에 뭐 나왔어요? 우리는 거래하고 만들 필요 있다. 신뢰감을 뭐하기 위해서? 거래하기 위해서. 근데 거래 신뢰감을 만들어낸다는 들어갈 자리죠. 그걸 얘기하려고 여기서 지금 뭘 했다는 얘기야? 말을 만들어냈다. 제스처, 언어. 여기 나오네. 언어를 만들어냈다. 그 정답은 언어를 만들어냈다. 몇 번입니까? 5번이죠. 5번. 됐어요? 다음 33번.
자, 하나의 큰 차이. 뭐 사이에? 과학과 stage magic. 어떠한 공연 마술 사이에 과학과의 차이는, 자, while은 비록 뭐뭐이지만 이라는 뜻 있다 그랬죠. 비록 마술가들이 그들의 실수를 숨기지만 청중들로부터. 자, 마술가들이 비록 청중들로부터 실수를 숨기지만 과학에서 너는 실수를 만들어야 된다. 공개적으로 실수를 만들어야 된대요. 자, 일단 이 글의 논제는 마술과 과학의 차이. 과학은 실수를 해야 되고 마술은 실수하면 안 된다. 일단 그거 머릿속에 넣고 갑시다. 너는 보여줍니다. show off가 드러내다, 뽐내다 이런 뜻입니다. 너는 그것들을 뽐내요. So that. 얘는 뭐뭐 하기 위해서죠. So that 친구들 많이 배웠죠? 한 번만 더 할까요? 마지막으로? 이제 그만하고 싶어요. So 형 that 놓으면 뭐예요? 너무 뭐뭐 해서 혹은 뭐뭐 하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이 that은 그래서죠. 콤마 so that은요? 그러므로죠. 우리 문장에서 나오는 것처럼 주어, 동사, 목적어, so that. 주어, 동사, 목적어는요? 얘는 뭐뭐하기 위해서랬죠. 자, 그럼 모든 사람이 그것들로부터 배우게 하기 위해서 너는 그것을 뽐내야 됩니다. 자, 여기서는 지금 과학 얘기입니까? 아니면은 마술 얘기입니까? them이 가리키는 게 뭐예요? 앞문장에서 복수명사 나왔죠? 그게 뭐예요? 실수죠. 실수. 여기 뭐야 돼? 너는 실수를 보여줘야 된다. 뭐 하기 위해서? 모든 사람이 실수로부터 배우기 위해서. 그러면 실수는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중요하다. 어디에서? 과학에서는 실수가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러한 방식으로 너는 get advantage of가 있죠. 이익을 얻다는 뜻입니다. 이익을 얻습니다. 왜냐하면 advantage가 이익이란 단어예요. get이 얻다지. You get advantage. 너는 이익을 얻는다. 모든 사람의 경험으로부터. 다른 말로 실수로부터 배운다. 그리고 너 자신이 idiosyncratic path, 이게 뭐야? 특유한, 너 자신의 특유한 길, 뭘 통해서? 실수의 영역, space를 우주 하지 말고요. 영역. 실수의 영역을 통해서 너 자신의 특이한 길뿐만 아니라, 길뿐만 아니라, 여기는 not just는 뭐가 아니라가 아니에요. 뿐만 아니라요.
알겠죠? 그러니까 실수를 통해서 너 자신의 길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의 경험으로부터 이익을 얻습니다. 그럼 뭐가 좋다는 얘기죠? 실수가 좋다는 얘기죠. 네, 이 글의 핵심 놓지 말아야 될 게 과학과 마술의 차이입니다. 이 글의 주제는 뭐예요? 과학은 실수를 통해서 보여주는 것이 과학입니다. 라는 내용이겠죠. 자, 이러한 by the way, 한편, 다른 한편으로는 이런 뜻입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이것은 또 다른 이유입니다. 어떤 이유? 우리 사람이 너무 똑똑한 이유다. 뭐보다? 다른 종들보다 똑똑한 이유다. 자, 이것이 뭘 얘기하는 거죠? 실수를 통해 배우는 것이 이것이죠. 그러면 실수를 통해서 배우는 행동은 누구만 할 수 있는 거다? 사람만 할 수 있는 거다라는 얘기죠. 됐나요? 자, 이거 하나 합시다. 이 문장은 종종 나오는데요. 이거 모양을 모르면 해석을 못합니다. 그냥 이렇게 바로 직역할게요. 봐봐요. 네, 여기 써있네요. 이거 표시합시다. A인 게 아니라 A인 거다. 자, 그럼 봐봐. 우리의 뇌가 더 크고 더 강력한 것이 아니라, 이렇게 우리의 뇌가 더 크고 강력한 것이 아니라 심지어 우리가 능력을 갖고 있다는 것이다. 어떤 능력? 자, reflect 공부 좀 하면요. reflect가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뜻은 뭐죠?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저도
반사, 이거 반사하다, 반성하다죠. 근데 우리 책에는 지금 reflect 뒤에 뭐가 왔어요? on이 왔죠. reflect on이 오면 얘는 심사숙고하다입니다. 여기서는 지금 심사숙고하다요. 그럼 다시 해볼게요. 자, 우리의 뇌가 더 크고 강력한 것이 아니라, 혹은 심지어 우리가 능력을 가진 것이 아니라 이겁니다. 지금 우리가 가진 것이 아니라 뭘? 우리 자신의 과거의 오류를 생각할 능력을 가졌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게 핵심이죠. 우리가 이익을 공유한다는 것이다. 어떤 이익? 우리 개인의 뇌가 얻었던 그들의 개별적 역사로부터, 시행착오의 역사로부터 그들이 얻었던 이익들을 공유한다라는 것이다. 이 문장이 이 글의 핵심 주제문이죠. 자, 그러면 근데 이게 또 사실 좋지 않은 글이에요. 왜요? 첫 문장에서 마술과 과학에 대해서 비교를 했어요. 차이가 뭔지 아니? 과학은 마술과 다르게 실수를 하는 거야. 이게 도입부인 거야. 그 뒤에부터 이제 핵심이 나오는 거지. 뭐가 나왔어요? 실수를 통해서 사람이 배워. 실수를 통해서 사람이 배워. 실수를 통해서 사람이 배워. 그래서 우리가 좋은 거야. 그래서 이 글의 주제는 사람은 실수를 통해서 배운다가 이 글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이해됐나요? 자, 이거 문장 한번 볼게요.
자, 내가 공부 어떻게 하는지 알려줬죠? 첫 번째, 복습하고요. 모르는 단어 싹 정리해서 외우고요. 문장 구조 분석 한번 쫙 다시 해석해보고요. 아무것도 안 돼 있는 걸로 읽어봐야 돼요. 막 표시되어 있는 걸로 읽으면 내가 해석을 하는 건지 문장 구조 분석돼 있는 걸 보는 건지 구분을 못해. 알겠죠? 자, 빈칸 봐보면은요. 여기네. 어디서, 아, 이거 문장 어렵다. 우리가 뇌, 아씨, 야, 이거 안 봐도 되겠죠? 어차피 해석하고 와서. 1번이죠, 1번. 그죠? 넘어갈게요. 더워? 너 냄새? 너 냄새 아니야? 은경이 아니야? 난 맨발인데? 아, 다원아. 발냄새. 알겠어. 자, 해요. 34번. 자, 알겠어요. 두 개 20년. 그러니까 지난 20년. Decades가 10년입니다. 20년. 근데 내가 봤을 때 에어컨 약하게 틀어놔갖고 이제 송풍 바람 나오느라 그런 것도 에어컨 냄새일 거야. 연구. 자, 과학의 학습에 대한 연구의 20년 2. Decades가 주어인 거예요. 과학의 학습의 연구의 20년이 have shown, 보여져 왔다. 결론적으로 보여졌다. 뭘 보여주었냐면 우리가 기억한다고. 그것들을 더 잘 기억한다고. 더 오래 기억한다고. 만약 우리가 그것들을 발견한, 그것들이라고 하면 어려워요. 복수명사 찾으세요. 이거네. 그지? 그것들을 더 발견한다고. 뭐라기보다는 그것들을 듣기라기보다는. 자, 그럼 우리가 뭘 하면은 더 잘 기억한대요? 우리 스스로가 발견하면 더 잘 기억한대요. 자, 그러면은 정리하고 가야지. 이 글의 주제 핵심어가 뭡니까? 더 잘 기억하려면 뭐 해라? 직접 발견해라. 이걸 머릿속에 넣고 가자고 이제. 자, 이것은 teaching method, 가르치는 기술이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ed 다음에 전치사가 오면 과거 분사라고 이야기했고 이게 앞에 이렇게 꾸며주는 거죠. practice가 연습하다, 실행하다 이런 뜻이 있죠. 실행되는 이거죠. 이것은 가르치는 방법입니다. 실행된 물리학자 교수 에릭 메주어에 의해 메제어 몰라요. 아무튼 됐어요? 그럼 아무튼 핵심은 뭐예요? 직접 발견하는 것이 기억에 더 잘 남는다. 이거죠.
다음 He doesn't lecture. lecture가 명사로는 강의죠. 근데 여기는 동사 자리죠. 그럼 강의하다라고 해야겠네. 그는 그의 교실에서, 하버드의 교실에서 강의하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그는 요청했습니다. 학생들에게 어려운 질문을. 뭐에 근거해서? 그들의 숙제 읽기에 근거해서. 잠깐 타임이에요. 여러분. 이 문장만 읽으면 이게 또 뭔 개소리야. 이제 이렇게 빠지기 시작해요. 이 글의 핵심 뭐였지? 직접 발견하는 것이 기억에 잘 남는다죠. 이 얘기도 뭐예요, 그럼? 어려운 질문을 했대. 숙제 읽기에 근거해서. 숙제 읽기가 뭐예요? 직접 발견하게 함으로써. 이 얘기 아닙니까? 됐죠? 어떤 거냐면 요구하는 애새끼들이 뭔가 모으는 것을, 뭘 모아? 정보의 출처를 모으는 것을 요구하는 독서의 근거에서 어려운 문제를 냈다. 결국엔 쉽게 얘기하면 직접 발견하게 했다. 이렇게 번역하는 거 번역. 알겠죠? 문제를 풀기 위해서. 됐나요? 자, M은요. 학생들한테 대답을 주지 않았어요. 대신에 안 읽어도 뭐 나올까? 직접 발견하게 했다란 내용이 오겠죠. 대신에 그는 학생들한테 뭐라고 했다? break off, 쪼개라고 했다. 작은 그룹으로. 그리고 토론하라고 했다. 문제를. 뭐뭐들 중에서? 그들 스스로 중에서. 이 얘기가 무슨 말입니까? 결국엔 직접 발견하게 했다란 얘기로 봐야 되겠지? 직접 발견하게 했습니다. 자, 결국에 nearly, 거의 모든 사람, 교실에 있는 모든 사람이, 이제 이거 S 표시 안 해도 되지? 칼질 안 해도 되지? 이 정도는 전치사 꾸미는 거니까 이 정도 표시 안 해도 되지 이제? 모든 사람은 대답을 올바르게 얻었습니다. 그리고 개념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개념 2 그들에게 오래 남았습니다. 자, 얘는 그리고 개념 2라고 했어요. 왜요? 얘는 굳이 잘라줘야죠. 왜요? 새로운 문장이 시작됐네요. 그리고 개념 2 오래 남았다 그들에게. 왜냐하면 그들이 찾아야 했기 때문에 그들 자신의 길을, 그들 자신의 방법을. 이 얘기가 첫 문장에서 나온 거랑 똑같죠. 뭐요? 직접 발견하는 것이 기억에 잘 남는다라는 얘기. 그럼 빈칸에 들어갈 말 뭐야? 여기 나오네. 밑에서 뭐라 했어요? 직접 하겠다, 생각하겠다, 생각하겠다, 생각하겠다니까. 여기 들어갈 말은 뭡니까? 5번이죠. 그것들을 듣기보다는 직접 함으로써 발견하는 것이 더 도움이 된다라고 했다란 얘기죠. 됐나요? 패스. 패스. 35번.
자, 제이그믹 효과는 흔히 언급됩니다. 경향으로서 이거 하나 알고 갑시다. 자, refer to A as B라고 쓰거든요. 얘는 A를 B라고 언급하다요. 근데 이게 수동태로 바뀌면 이렇게 와요. 일단 A가 튀어나오겠죠. 그리고 플러스 B referred to as B 이렇게 따라 붙는 거예요. To as B 이렇게 따라 붙어야 돼요, 지금. 그리고 여기서도 봐봐. referred to as B 이렇게 온 거야. 합쳐져 있어야 돼요. 알겠죠? A가 B라고 언급되다 이렇게. 자, 지그믹 효과는 흔히 언급됩니다. 경향으로서. 어떤 경향? 잠재의식의 마음의 경향으로서 언급된대요. 어떤 거냐면 너한테 업무를 상기시키는 어떤 업무야? 불완전한, 언제까지? 그 일이 완성할 때까지 불완전한 업무를 너한테 상기시키는 것을 지그믹 효과라고 Zeigarnik이네요. Zeigarnik 효과라고 이렇게 언급됩니다. 됐어요? 이 글의 핵심은 뭡니까? Zeigarnik 효과인데 우리가 Zeigarnik이 뭔지 모르잖아요. 그죠? 그게 뭡니까? 끝날 때까지 끝나지 않은 업무를 생각하는 게 이거라는 얘기죠. 그럼 머릿속에 넣고 읽어야 돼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이거. 알겠죠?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머릿속에 넣고 읽어봅시다. 자, BZ는요. 어짠? 이게 어느 나라야 이게? 리투아니아? 리투아니아의 심리학자입니다. 누구냐면 썼었던. 뭘 써요? 1920년대에 어떤 업무를 불완전하게 남겨두는 효과에 대해서 쓴. 그러면 이 새끼는 지금 이것도 뭐야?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같은 얘기죠? 결국엔 두 번째 문장도. 세 번째 문장에 뭐라 그럴까요? 그녀는 알아차렸다. 효과를. 보는 동안에. 웨이터가 서빙하는 걸 보는 동안에. 레스토랑에서. 아직 여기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이 관련된 내용은 아니지만 일단은 얘는 가벼운 내용이니까 쌩까도 되겠죠? 다음. 자, 그 웨이터는 기억할 거다. 주문을. 아무리 복잡하다고 하더라도. 자, 이거 하나 알고 갑시다. 자, however이 우리가 알고 있는 however는 그러나죠? 그죠? 네, 잘 봐요. However, 콤마. 그러나, 그러나, 그러나 자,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은 how가 단독적으로 쓰였죠. 그쵸? 우리 책에는 뭐야? However 다음에 뭐 왔어요? 떨거지 따라붙었죠. 얘는 부사절 접속사예요. 부사절 접속사. 그래서 no matter what, how로도 바꿔 쓸 수 있고 복합관계 부사라고 배우죠? 배웠었죠? No matter how라고 하기도 하고요. 해석은 아무리 뭐뭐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무리 뭐뭐라고 하더라도. 갑니다. 작가는 주문 아니 웨이터는 주문을 기억할 것 같다. 아무리 복잡하다고 하더라도. 뭐 할 때까지? 그 주문이 끝날 때까지. 하지만 그들은 나중에 발견할 것이다. 그것이 어렵다라는 걸. 뭐 하는 게? 주문을 기억하는 게 어렵다라는 걸 발견할 것이다. 일단 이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이거죠. 이거 다 정리됐죠? 이 마지막 문장 별표요. 이거는 학교에 쓸데없이 서술형 되게 좋아하는 문장인데요. 우리 또 배웠었지만 이거 제목은 가목적어죠. 가목적어 공식이죠. 가목적어 어떻게 쓰는 거였어요? 주어 오고 동사 M, T, B, F, C 오고요. Make. 너네 이거 너네 내가 딱 얘기하면은 똑같은 사람한테 배우니까 아, 본 적 있어. 본 적 있는 거지 아는 게 아니에요. 알죠? 읊을 수 있어야 아는 거야. Think, believe, find, consider 이렇게 오는 게 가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동사고 이 동사가 왔을 때 잠깐 듣고 씁시다. 여기서 보통 문법 문제를 이렇게 잘 물어봐요. 일단 it이냐 them이냐 이렇게 잘 물어봐요. 근데 여기가 가 목적어 자리라는 걸 모르는 애들은 앞에 나온 복수 명사를 보고 환장해서 them을 찍겠죠. 근데 일단 얘기는 가 목적어 자리니까 1차적 문법 문제는 일단 이거 하나 나오고요. 두 번째는요. 화면이 여기서 잘리거든요. 이 밑으로 쓸게요. 두 번째 문제는 여기서 형용사냐 부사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이 다음에 이렇게 왜? 봐봐. 오형식이죠. 오형식이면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와야 될 거 아니야? 목적격 보어 자리에 들어가는 건 형용사죠. 이렇게 물어봐. 그 다음 여기에 뭐가? to v에서 이게 진 목적어가 오는 형태를 가목적어, 진목적어 구문이라고 하고 요거는 서술형으로도 졸리 잘 나와요. 알겠어요? 그리고 일단 정리했니? 정리해요. 뭐 준규 오늘 빠르네? 준규 오늘은 약간 졸림에도 불구하고 파이팅하는 게 보이네? 저번 주에는 졸림은 아이씨 뭐라는 거야? 약간 이런 표정인데 오늘 그래 계속 지지세요. 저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런 느낌인데 자, 그래서 여기 MTBFC라는 동사 없고요. 여기가 문법 문제로 나와요. 여기서 it이냐 them이냐 잘 물어본다고. 그리고 difficult냐 difficultly냐 이렇게 잘 물어본다고요. 알겠죠? 그럼 너는 발견한다. 그것이 어렵다라는 것을. 그 주문을 기억하는 게 어렵다라는 걸 발견할 것이다. 자, 지금 놓치지 말고 가야 될 게 뭐 있죠? 지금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그 효과. 좋다 나쁘다 아직 몰라요. 그 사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거지 아직 좋다 나쁘다가 언급되지 않았죠. 됐어요? 자, Z는 했다. 더 많은 연구를 했다. 뭐 하면서? 어른과 아이들에게 퍼즐을 주면서 완성할. 그리고 뭐 하면서? 그들을 interrupting, 방해하면서. 뭐 하는 동안? 그 업무를 하는 동안. 됐어요? 그 결과는 보여줍니다. That 뭘 보여줘요? 어른과 아이 둘 다가 순서를 기억했다고. 어떤 순서야? 완성되지 않았던. 뭐 때문에? 방해 때문에. 더 잘. 뭐보다? 자, were는 부정대명사 앞에 나온 셀 수 있는 명사를 대신한다. 많이 했죠, 이것도? 그만해도 되죠? 완성됐었던 것들보다 완성되지 않았던 것들을 더 잘 기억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는 뭐예요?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닌 거를 사람들은 더 잘 기억한다는 얘기죠. 그걸 뭐라 부른다? 그 제갈닉 효과라고 부릅니다. 제갈닉 효과. 됐어요? 됐나요? 자, 그리고 우리가 수능 라이트 하면서 글의 전개 방식의 패턴에 대해서 여러 개 배웠죠? 몇 개 다시 한번 복습 한번 해봅시다. Question and answer 구조 있었죠? 질문을 던지고 대답하는 거. 대답이 다 주제문과 관련이 있다. 두 번째 뭐 있었어요? Problem and solution 있었죠. 문제를 제기하고 그에 대한 해결책이 나오는 거. 세 번째 뭐 있었죠? 금방 나 myth and truth 구조. 통념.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근데 아니에요. 이 패턴. 네 번째. 네 번째는 이런 패턴. 이것도 했었냐면 봐봐. 연구 실험 얘기 내가 해줬어요? 안 해줬어요? 해줬죠. 연구 실험이 오면요. 가설, 내용, 결과, 시사점 이렇게 온다. 그지? 그럼 뭐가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게 중요한 내용들이잖아. 그래서 만약에 얘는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이잖아, 얘들아. 얘들아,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을 푸는 방법은요. 한 문제 나오거든요. 주제문을 찾아서 비교, 비교, 비교해서 푸는 거예요.
알겠니? 그럼 이 문장의 주제문은 어디 나오는 거예요? 어디 나올까요? 이 글의 주제문은. 하단부에 나오겠죠? 왜요? 연구 실험 내용이니까. 그래, 전개 방식이. 결과나 시사점은 하단부에 나오니까. 그리고 마지막에 뭐라 그래요? 그 결과는 보여줍니다. 연구 결과는 그렇습니다 라고 보여주고 있잖아요. 끝날 때까지 끝나지 않은 거를 사람들은 더 잘 기억합니다라는 내용이잖아요. 됐어요? 그럼 여기서 정답이 뭐니? 야, 이거 정답 제거한 것 같은데?
번이요.
어? 4번? 4번 어딨어? 아, 여기 있네. 근데 4번은 내가 해석할 때 못 본 문장이에요. 없었어요.
거기가
그죠? 근데 확인만 해볼게요. 그들은 발전시켰다. 협력 기술을 뭐 한 후에? 일을 끝날 때까지, 끝난 후에 퍼즐을 놓음으로써. 잠깐 타임. 이 글의 주제가 뭡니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닌 거. 그게 더 잘 기억한다. 논점 일탈이죠. 그죠? 그래서 아닌 거예요. 이렇게 푸는 거예요. 알겠니? 오케이?
다섯 개 남았.
영상 한번 끊고 갑시다.